창식님 우리도 인트로 딸까?
난 지금 녹화하고 있었는데?
안녕하세요. 오늘 같은 경우 2대8 컨텐츠 이런
기다려 드릴게요.
안녕하세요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여러분.
식으로. <laughs> 오케이, 다 떴다.
구독 좀 눌러주이소.
저희가 룰에 대해 숙지가 잘 안 됐거든요.
아, 네네. 두 분을 이제 Radiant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룰 수정을 조금 해왔는데요.
룰 한 번만 혹시.
이번에는 저 tier도 그냥 총 사용 가능하게 하고 대신에 오포 오딘 shotgun을 금지시킬 거예요. 그리고 스킬도 금지시키도록 할 겁니다.
오케이.
첩주님하고 창식님은 모든 게 다 자유입니다. 그리고 추가로 한 가지 더 혜택이 있는데 cheat 기능을 킬 거라서 두 분은 게임 중에 본인이 원하는 pick으로 바꿔주시면 돼요. 대신에 요걸 바꿀 때 궁극기 포인트는 별도기 때문에 그건 참고하셔야 됩니다.
오케이.
오케이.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선생님 레이나하고 나 피닉스?
그게 나을 것.
오케이.
와, 근데 진짜 8명이 있어. 만약에 C롱 러쉬를 8명이서 와. 내가 C 사이트 보고 있는데.
아니 그니까 이게 약간 수적 열세가 지린다니까 이게?
아, 트레이드가 한 번이라도 나면 우리는 전력의 절반을 잃는 거야.
돈은 이거 그거 돈은 똑같이 가는 건가?
와, 잠깐만. 적팀에. 아니, 이거 데스매치냐고!
<laughs>
저 말할 거 있거든요. 한번 말해도 되나요?
파티 보이스.
파티 voice 끄면 되겠지? 껐어. 아, 야, 나 좀 긴장되는데?
저희가 한 사이트만 지켜서 저희가 한
뭐야 나 왜 들려 저거?
왜 들려?
사이트를 지킨 다음에 A를 오면
오케이, 껐어.
이따 들어, 이따 들어.
어?
C나 B를 가면 저희가 retake를 해서 무조건 혀뚜님이랑 창식님이 무조건 그래서 같이 가죠.
뭐야, 이거? 그거야? <laughs> 아, 뭐야, 전략이었어?
오케이 오케이.
<laughs>
<laughs> 다 들었다, 다 들었어.
네네.
아 진짜 너무 귀여운데? 오케이 오케이. 내가 A 볼게 그러면.
지금 상대가 스킬을 못 써서 봐줄게, 빼봐.
A A A 전진, A 전진. 5명 있었어.
오케이, 오케이. 그럼 그냥 C 달리자.
C다.
가려졌다. 하나?
치킨?
와!
아! 아!
근데 방금 느꼈어. 할만하다, 이거.
진짜 할만해, 진짜 할만해.
할만하다.
이거 계속 들리는데?
Mid 없다. A 전진 조심.
전진은 no no 구지래.
가라잖아. 올라갔다. 밴달 있는데?
<laughs> 세이지 피?
C 먹었어?
응.
이거 돌아서 다시 P base로 돌아갈게. 스파이크 때문에.
어! mid 나왔다.
오케이.
빠르네? 세이지 P1에 하버 35. 응. 나이스. TV에 들어갔어.
A인가봐, A인가봐. 이쪽 소린 듯 했어.
아니야, 그 꺼! 수신 볼륨 꺼서 꺼요, 이마, 이 사람아.
아, 맞네. <laughs> 어, C long 맞다.
응.
들었어 얘도.
오케이.
Nice!
어.
이거야. 나 C long 일단 처음에 궁 쏘고 그냥 바로 지를게.
오케이, 오케이.
이거 뒤에 나오는 거 최대한 잡아봐.
엿다 두고 내가 뒤에 봐줄게. Mid 나왔고.
10백사 KO 하나 더 커버해줄게. 앞에 하나 더 있다 mid.
이대로 C 갈까?
그래도 돼.
오케이. 어, 너무 무서운데? 가자. 나 플래시 하나 있어.
괜찮아.
백사 내 플래시로 할게. Garage 하나.
Garage? 얘 last C였는데 지금 몰라? D D.
오케이.
Vandal 먹었다.
플래시 까는 거 아니야? 안티 해줄게.
어, 오른쪽에 있어. Nice. 좋았다.
오케이. 근데 아, 이게 내가 그때 골드랑 해봤잖아. 차이가 좀 많이 나긴 한다.
<laughs> 그치. 난 이번 라
아닌가? 스킬이 없어서 그런가?
그것도 맞아.
그냥 가서 설해버릴까? 아,
근데
오!
아, 아니
잘 쐈는데?
아리스토 메이지펑크 뭐야? 저희가 이걸 이기면 이제 실버로 가거든요.
그치, 이거 이기면 실버, 다음 골드. 이렇게 올라갑니다.
어? 아, C long도 C 사이트도.
오케이.
Sorry sorry.
아니. 와!
어? 까비.
야, 헤드라인 스프레이를 긁는다고? 진짜?
아, 브론즈 아니야 얘네.
아이, 부캐네! 나왔다.
D 나온 거 벽으로 가렸어.
에이링크도래.
D 나온 거 벽으로 가렸어.
설해줄게.
B 앞에 있다 이거. A링크 둘.
Mid 하나 더.
나 백사야 잠깐만.
한 명 몰라. 아, 여기 있다. 요루 80?
어!
Nice!
<laughs> 어, nice!
체력 27로 3대1 어떻게 했어? <laughs> 에이쇼 둘 잡았어. 하나 더 있을 듯 백사.
Heaven. 잡았어?
와서 설해볼래?
뒤치기 조심. 두 명 더 있었어.
CT 퀴즈.
Kill?
잠깐만, 이거 뒷각을 모르니까. Nice. Heaven 스카이 필. Long도 있다? Nice. Heaven 스카이. 127이야. Wall shot. Nice. 나 CT 마샬이었어. 총 먹었겠다.
들어오진 않았겠지?
어, 아니야. 우와. Nice!
우와!
<laughs> 아, 근데 이걸 돌아온다고?
야, 이걸 돌아온다고?
아니, 난 절대 안 돌아올 줄 알았는데?
나도. 아, ping 찍는데 나와. C 갈까? 나 피가 없어. Garage 하나, nice. 총 짧은 것 같은데? Nice!
잡았어. Good! 아이, 합이 딱 맞아 그냥.
좋았다. 아니, 이거 상대팀에 스킬 있으면은 성립이 안 돼요, 그냥. 2대 8이라는 게.
서로 등 맞대고 다른 각 봐주는 게 너무 멋있었다.
아니, 진짜 영화 찍는 기분인데? <laughs>
우리 지금 파트너 최강의 파트너인데?
약간 존 윅이랑 존 윅이 키우는 강아지.
예?
예? 농담입니다.
CT 둘 더. Heaven heaven.
오른쪽인데? 뒤치기 무조건 있다, 이거.
여기다 설게. Heaven 몰라?
응.
Heaven 맞아야 돼.
Heaven 떨어진 거 몰라?
Nice! Good 캐베! 어?
아, 강아지가 저예요. 예, 맞습니다. 맞습니다. 강아지가 저예요.
<laughs>
오! 큰일 났다, 우리 집중력이.
어어!
까비.
어어! <laughs> C site 셋, C site 셋. Your turn! 창식 타임.
아! 우리가 우려했던 상황이 방금 같은. 이렇게 몸으로 밀고 들어오면 이길 수가 없다고.
아.
그거 알아?
아, 근데 개쉽지 않네.
심지어 스카이 여기 C long에서 조이고 있었어.
아니 얘네 여기 info 하나 뜨면 여기로 다 달려와 진짜.
아, 진짜 하이에나라니까? 개 무서워.
오.
같이 가자, 같이 가자, 이거. 플래시 가능?
잠깐만 플래시. 아, 존나 아깝다 진짜. 와.
와, 말도 안 된다, 이거 셰리프 진짜. 이거 내가 C를 바로 돌게. 쟤네 어차피 그 스킬 못 쓰잖아.
오케이 오케이.
Mid네? 갈아준다.
Mid야? 아. Nice. Garage 하나 더. 창 올라온다. 이거 내가 잡아줄게. 창은 제가 잡았어요.
아!
어. 아, sorry. 아, 잠깐만.
나 PTSD 생길 것 같아. 와.
아니.
아.
아. 미안하.
와, 긁는 거 머리 맞았어.
에? 근데 이거 조합이
아, 근데 나는 예상했던 결과긴 한데, 너무 털렸다.
일단 레이나를 넣는 건 무조건 맞다. 레이나를 하는 건 무조건 맞아.
너무 털렸다, 이거. 더블 레인 하면 진짜 할만하겠다, 이거.